굿모닝 베트남.
올해부터 베트남은 FDI 기업과의 협력 체제를 통해 기술 현지화도 빠르게 진행 중이다. 세계 일 위 휴대폰, 모뎀칩 생산기업인 미국 퀄컴사는 지난달 중국 생산라인 대체를 목표로 베트남 하노이의 신규 공장과 연구개발 센터를 짓기로 결정했다. 지난 이천삼 년 베트남에 사무실을 개설한 퀄컴이 십칠 년 만에 베트남의 터전을 잡는 셈이다. 현지에서 고무적으로 평가하는 건 단순히 생산라인만을 이전하는데 그치지 않는다는 점이다. 퀄컴은 하노이 생산라인과 연구소를 기반으로 빈스마트와 비엣텔 등 베트남 아이티 기업들의 테스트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현지화 작업도 같이 진행한다. 부품 현지화나 신제품 개발이 한참 뒤처진 베트남 입장에선 천군만마를 얻은 셈이다. 이를 증명이라도 하듯이 이전 발표를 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은 시점인 이달 초 빈스마트는 퀄컴과 협력을 통해 오 세대 이동통신 개발에 성공했음을 알렸다. 빈그룹의 자회사인 빈스마트는 퀄컴의 지원 아래 파이브지 스마트폰인 브이스마트 아리스 파이브지를 생산했다고 발표했다. 해당 스마트폰에는 퀄컴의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스냅드래곤 칠백육십오 파이브지와 퀀텀 보안 칩이 탑재된 것으로 알려졌다. 에이피는 엘지전자 벨벳과 같은 제품이다. 육 점 삼구 인치 유기 발광 다이오드 패널, 사천 밀리암페어아워 용량 배터리 등도 투입됐다. 물론 아직까지 자체 생산이라든지 부품 현지화는 초기 단계에 불과하지만 현지 언론들은 베트남 기업이 첫 파이브지 스마트폰을 제작했다는 점에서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 삼성의 경우 베트남 산업통상자원부와 협력하여 지난 십사 일 하노이에서 베트남 금형 전문가 교육 프로그램의 개막식을 개최했다. 이 프로그램은 삼성과 베트남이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이 일에 서명한 금형 제조 산업을 위한 인력 양성 사업을 실현하는 것이다. 이 외에도 삼성은 다양한 협력 프로그램을 통해 현지 기술 이전과 부품 현지화를 지원하고 있다. 코아시아는 지난 육 일 빈그룹에 스마트폰용 마이크와 스피커 모듈을 납품한다고 밝혔다. 베트남에서 전자부품을 생산하는 창비나도 설비 지원에 합류했으며 이 외에도 삼성전자, 엘지전자 협력사도 빈스마트 공급사로 참여를 시작했다. 베트남 산업부 관계자는 글로벌 하이테크 기업의 베트남 이전은 베트남 전자산업의 생산 및 수출을 빠르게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
굿모닝 베트남.